FEBC 1분 칼럼 사랑빚는 교회와 함께합니다.
최근 탁월한 기독교 변증가요 뉴욕 리디머 교회의 설립자인 팀 켈러 목사가 췌장암 투병 끝에 73세를 일기로 소천하였습니다. 그는 기독교 복음을 포스트 모던 세대들이 이해할 수 있게 전달했고 뉴욕과 전 세계의 수많은 지성인들을 주님께로 인도했으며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미치는 복음의 능력을 몸소 경험하고 가르쳤던 사람이었습니다. 이처럼 그는 복음으로 아름다운 삶을 살았을 뿐 아니라 아름다운 죽음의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. 그 아들의 전언에 의하면 그는 임종 이틀 전 전 세계에서 자기를 위해 기도해 준 사람들과 자신을 사랑해 준 가족들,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인생의 시간들에 대해 감사하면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예수님을 만날 준비가 되었습니다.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. 저를 본향으로 인도해 주세요. 팀 켈러뿐 아니라 우리 모두는 언젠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. 당신은 그 죽음 앞에서 켈러처럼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? 삶에 대해 감사하며 기대감에 차서 예수님을 만날 준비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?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믿고 부활과 영생의 소망을 가짐으로써 이 땅의 삶뿐 아니라 죽음까지도 아름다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
FEBC 1분 칼럼 군포 송정지구에서 하늘빛 사랑을 빚어가는 사랑빚는 교회와 함께 있습니다.